토층 십 센티미터. 이제 이십 센티미터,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. 오가 돌릴 때 요렇게 돌리면 돼. 힘이 좀 좋아야 됩니다. 낮은 위치하고 위에 거는 오 센티미터 버리고. 그렇지. 됐다. 이제 십에서 이십. 어, 토양 샘플링 방법. 요거 이제 오가라고 하는데, 오가를 활용해서 이제, 어, 토양 샘플링을 하는, 어, 장면입니다. 주연이 니가 더 멋있다. <laughs> 자, 다음. 지금 일 킬로미터 안 되니까 한 번만 더 들면 돼. 자, 이동. 그래서 이제 지표면에는 이제 이리 찍는 게 낫겠지. 내 얼굴 다 나오면서 옆으로 딱 찍으면 안 되나. 자, 이제 토양 샘플링 할 때는 지표층이 유기물이 많기 때문에 지표 이, 삼 밀리미터를 걷어내야 됩니다. 걷어내고 이렇게 영에서 십 센티미터. 그렇죠? 하고 그 자리에 똑같이 이제 세워서 이렇게 하면은 샘플링 하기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약간 눕혀서 이렇게 하면은 샘플링 하기가 좋다. 안 되면 요렇게 까딱까딱 해서 위에 오 센티미터 버리고, 그렇지. 그 다음에 이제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. 아, 요렇게 하면은 된다는 겁니다. 샘플링 끝!